여러분, 이거 이부키라는 캐릭 정말 재밌는데요? 제가 오늘 처음 했는데 정말 블랙 나비스님 정말 고마워요. 저에게 이런 최고급 비법을 또 알려주시다니. 저 너무 행복해요. 스파가 이렇게 나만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않을 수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라고 갑니다. 정말 즐겁네요. 아, 너무 즐거워. 아까 봤어요? 아까 봤어? 그 셋업 두 번 하니까 스턴 걸려가지고 내가 이겼잖아. 아, 그 쾌감이 어찌나, 아, 정말 어찌나 좋던지. 아, 정말. 이게 바로 안 보이는 셋업이구나 하는데, 리셋이구나 하는데, 아, 정말 너무 황홀했잖아. 큰일이다. 죽창 맛을 봐버렸어. 아, 주리도 저런 거 하나만 딱 있으면 좋을 텐데. 진짜 돌도 말고 딱 하, 저 중에 저렇게 많은 셋업 중에 딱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확실히 보이는 똥캐와 개캐의 차이?
확실히 보이는 똥캐와 개캐의 차이.
<clears throat> 솔직히 리셋이 있으면 줄이 훨씬 세질걸? 내가 봤을 때. 지금 주리는 운영으로 모든 걸 해야 되는데 운영이 너무 어려워. 여러분, 근데 이부키 진짜 재밌는데요? 저 한번 해볼까요? 아, 아니야. 아, 근데 주리야 정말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이런 썩어빠진 생각을 하다니. 아, 너무 썩어빠진 생각이야. 아, 아, 안 돼. 내, 내가 한국에 제일 마지막 남은 주리라고. 아, 내 정신 차려야 돼. 보는 사람도 재밌다고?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라면. 내가 이게 주리를 버리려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 원해서, 그래서 이부키를 한번 좀 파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어제,
어제 주리를 선물 받았지만 관짝에 집어넣고 이부키를 재미있게 만지는 수아님을 볼 수 있다.
집어넣고 볼 수 있다.
<laughs> 주리짱, 아, 주리짱, 아, 주리짱 꺼져. 아, 이부키짱, 이부키짱.
짬타 주리를 주리시키다.
속보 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거북이 달린다님 천원 감사합니다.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얘기로
땅꼬마이님, 제가 이부키라는 캐릭을 만져봤는데 신세계를 맛보고 지금
격겜에서 안 버렸다 버렸다.
<laughs> 가스포드 손님 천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주리를 볼 수 없었다고 한다.
다시는 주리를 볼 수 없었다고 한다. 시공 설치기사님 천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주리랑 그러면 주리랑 이제부터
그럼 이제 이부키로 지면 약해라고 징징 못하는데
약해라고 징징 못하는데 그램 주리 합시다.
아하 영업 힘드네
그냥 주리
주리
수고하세요.
합시다.
사랑해주세요.
주리 사랑해 주세요.
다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전파격 홍보 <laughs> 다른 <laughs> 영업 힘들대.
오네가 이시마스.
전파격이 드디어 포기를 했어. 두, 두 분 다 천 원씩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공표를 해봅시다. 주리는 보기만 해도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주리는 보기만 하는데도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부키는 보기에 좀 편하네요. 오, 가죽 매듭님 오늘도 와주셨네요. 천 원 감사합니다.
이부키는 보기에 좀 편하네요.
여러분, 그러면 주리는 주리대로 계속 본캐로 꾸준히 가되 부캐, 이부키로 낙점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러다가 근데 부캐가 더 세질 것 같은데. 이부키를 부캐로 하고 주력으로 파자. 이거 무슨 말이죠? 카린이요? 아니야. 기왕 하는 거 이부키가 짱이지. <clears throat> 그치 그치. 팡이 주리보다 세죠.
전센스를 패는 용으로 이부키를 쓰자.
이부키를 쓰자. 뒤졌다 이제. 그 나의 나의 셋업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나의 리셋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그 근육으로 가득 찬 뇌를 어떻게 사용할지 더더욱 모르게 사, 내가 해주지. 그 잠깐 얘기를 하자면 호주 때 삼 대 삼 대회가 있었거든요.
일단 오늘은 맞으셔야죠.
오늘은 맞아야죠. 맞습니다. 그 뭐지? 저랑 형석이랑 자미보 오빠랑 이렇게 세 명하고 일본 팀하고 붙을 때 그 제가 도구라 셋업에 일단 맞고 죽었거든요. 그 다음에 형석이가 도구라를 죽였어요.
오기 전까지 이부키 죽창 꽂는 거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부키가 나왔는데 이부키 셋, 이부키 리셋 패턴에 형석이랑 자미쌤 둘 다 다 죽었어. 즉 결론을 말하자면 리셋 파이터 파이브다. 일단 도구라, 뷰티풀 도구라, 오리지널 도구라가 뷰티풀 도구라를 에이지스 리플렉터 리셋으로 흡수한 다음 완전체 도구라가 됐지만 우리의 갓갓 형석이가 완전체 도구라를 해치우고 이부키를 만났는데 이부키가 리셋 파이터 파이브 하니까 우와.
아와 희망고문하고 천원 더 빨아먹네 갑니다. 잘해보슈 퇴세 오네가이시마스.
그 다음 잠세제가 나왔지만 리셋 파이터 파이브 하니까 우와. 이부키 죽창 꽂는 거 한 번 더 보여달라고요? 아니야. 그런 건 아껴 먹어야 돼. 제가 주말에 내 연습을 더 해서 더 세게 해주면 개꿀잼 몰카당하는 리셋의 리셋이었던 거임.
진짜 이부키랑 게임하고 있으면 개꿀잼 몰카당하는 기분임. 리셋에 리셋에 리셋이었던 거임.
어?
억.
어떤 말이냐면 그 패턴이 있어요. 안 보이는 패턴. 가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테면 지르기밖에 답이 없는 그 패턴이 있는데 이부키나 유리안이 그러니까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지금 세다고 평가받는 캐릭터들이 다 그런 캐릭터들이에요.
쉽고 생머리 허시? 생긴 것도 멋지다고?